형편없는 인간은 이기주자들, 이기심이 많은 자들이에요. 그건 아직 부처님이 역대 조사가 그건 형편없는 인간으로 치고 있어요. 그런 중생들 그건 기왕이면 불보살한테 가피를 입을 그런 마음 자세로 공부들 하고 사세요. 불보살한테 가피를 입고 살아야지. 뭐든지 돼가지고 설룡팔부가 떠나게 되면 누가 뭘 해도 안 돼. 재수없는 놈 뒤로 나자빠져도 코 깨진다고 안 돼. 안 되게 돼 있어요. 가다 넘어져도 황금덩어리로 넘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복을 짓고 사셔야지. 그 길이 있다고. 안 해서 그렇지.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비도 오고 봄비가 내리는 이 좋은 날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사실은 요새 법회 잘 안 다닙니다. 근데 주지스님하고 한 40년 전에 주지스님, 진상스님이 저 경성암에 덕숭산 수덕사 경성암에 사셨어요. 그때 100살이 넘는 방장스님, 해암소실스님이 계셨어요. 그 앞에 공부하고 계셨어요. 또 여기 그 해주신 묘음스님, 내가 10대 때, 그분이 20대 때 제가 뵀어요. 그때부터. 참 소중한 분, 훌륭하신 분들이에요. 이 간암을 이렇게 일으켜서 후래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그분의 가장 소원은 인재를 양성하는 것이었어요. 제가 묘음스님 1주년에 와서 이 법당에서 법문을 했습니다. 비구니스님들 한 500, 600명 모였었을 거예요. 그런 인연이 있어서 여기로 왔습니다. 나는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심한테도 아까 얘기했습니다. 우리 삶은 가장 가치 있는 삶으로 봐. 자비심을, 부처님 법을 믿는 우리들이 자비심으로 중생에게 이익을 주는 거예요. 보시에는 세 가지가 있죠. 재보시. 물건을, 돈을 남한테 주는 것도 훌륭한 일이에요. 그러나 그렇지만 그보다도 더 소중한 것은 진리를 남한테 주는 보시는 거룩한 것이에요. 훌륭한 게 아니라 거룩한 것이에요.
우리 모두가 다 거룩한 생명으로 태어났다. 부처님의 그 위대한 진리를 가족한테, 친구한테, 사회에 돌려줌으로 해서 그 사람들이 영원히 고통 속에서 헤어나서 안심의 길, 열반의 길, 행복의 길, 해탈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는 것. 이것이 법보시야. 진리의 법이야. 묘음스님께서는 평생 그것을 위해서 평생을 사셨어. 여기 있는 분들이 이 장소에 묘음스님께서 만드는 이 도량에 모인 분들은 그 뜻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것을 실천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그것이 복전을 일구는 길이며 해탈의 길로 가는 길이에요. 세 번째는 무애시예요. 무애시. 재시, 법시, 무애시. 무애시는 아무나 줄 수 없어요. 도를 깨우친 사람만이 줄 수 있어요. 결국은 우리가 목표는 그거 아니에요. 열심히 공부하고 정진해서 법을 진리를 남한테 나눠주고 내가 정진해서 깨우쳐서 무애시를 영원히 영원히 남한테 준다. 그 열반의 길이라는 건 기쁨이요 대자유자재요 원만의 세계요. 그것만이 그 길과 원만의 진리의 세계로 갈 수 있는 길. 원만한 세계, 기쁨의 세계, 축복의 세계, 자유자재한 세계. 이것이 해탈이고 열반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그 길로 가려고 이 자리에 모여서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듣고 있는 거예요. 일시적으로 여러분들이 그냥 제 법문이니까 그냥 듣고서 아 그러겠다 생각하지만 정말 마음에 새기셔야 돼요. 어떻게 부처님 법을 만났는데 이렇게 소홀하게 살아서 어쩌자는 거야. 다음 생이 어떻게 할 거냐. 다음 생에 죽어서 끝이 나면 상관없는데 안 끝나. 해탈만이 생사의 자유를 주는 거예요. 해탈의 길을 갑시다. 그리고 열반의 길을 갑시다. 아무렇게도 살지 말고 정성 들여서 세상 삽시다. 법문 끝내겠습니다.
오늘 저희를 위해 귀한 법문을 해주신 설정 큰스님께 감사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다음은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다음은 보광신도회장님께서 감사의 표시로 꽃다발을 증정한 후 간단한 인사 말씀을 하겠습니다.
예, 직접 큰 스님 친분을 하시고, 어? 좋은 법문 들으시니 너무 좋으시죠? 네. 박수 크게 한번 다시 쳐주세요. 예, 우리가 큰 스님을 모시고 법문을 들을 수 있는 것은 우리 신도님들께서 항상 신심이 있고 많은 공덕과 많은 원력으로 이렇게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까 큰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절대로 큰 스님 근래 <clears throat> 법문을 안 나가신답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 법문사에 오신 것은 묘봉 큰 스님과 깊은 인연, 또한 묘봉 큰 스님의 원력으로 이 대가람을 이뤄놓으신 절에서 진상 주지스님께서 주시를, 주지스님께서 진상 주지스님께서 주지를 사시니까 성당에 오셨습니다. 그것도 우리 큰 주지스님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지스님께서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그리고 법원의 행사에 정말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애를 쓰신 총무 스님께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그리고 큰스님 또 한번 배우고 싶죠? 또 법문 듣고 싶죠? 우리 봉녕사에서는 신도의 규정하는 규행이 한번 모시면은 다시 한번 모시게 돼가 있어요. 네, 내년에 다시 한번 모시도록 주임스님과 해서 꼭 한번 실천해 바라겠습니다. 스님 그럼 하시죠. 박수가 적으시면 박수. 네, 감사합니다. 이제 내려가도 돼요?
아니, 잠깐 앉아 계십시오, 스님. 다음은 큰 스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드라마 합창단의 음성 공양이 있겠습니다. 음성 공양곡은 돌고 돌려 백팔연주, 우리도 부처님같이 두 곡입니다.
돌고 돌려 돌고 돌려 백팔염주 돌리세. 돌고 돌려 돌고 돌려 백팔염주 돌리세. 마음에 둥근 갈등이 염주 돌리기 좋은 날 한번 돌리니 헛된 욕심은 없고 마음의 평화가 열렸네. 염주 두 번 돌리고 나니 쓸데없는 꿈도 사라져 괴로운 내 맘속에서 염주 돌리니 108번 내 사라져가네. 돌려 돌려 염주 돌리세. 행복의 창문이 열리네. 붉은 미소로 다가오는 내 님의 음성 백팔염주 염주 돌리세. 마음의 둥근 보름달 뜨니 염주 돌리기 좋은 날. 한번 돌리니 헛된 욕심은 없고 마음의 평화가 열려 평화가 열렸네. 염주 두 번 돌리고 나니 쓸데없는 분노 사라져. 괴로운 내 맘속에서 염주 돌리니 108번뇌 사라져가네. 돌려 돌려 염주 돌리세. 행복의 창문이 열리네. 붉은 빛으로 다가오는 내 님의 음성 108염주 염주 돌리세. 돌고 돌려 돌려 돌고 돌려 돌려 108염주 돌리세. 돌고 돌려 돌려 돌고 돌려 돌려 108염주 돌리세. 돌려. 어두운 한순간 그대로가 빛이라네. 바른 생각 바른 말 바른 행동이 무명을 거두고 우주를 밝히는 이제는 가슴 깊이 깨달을 수 있다네. 정진하세 정진하세 물러남이 없는 정진. 우리도 부처님 같이 우리도 부처님 같이.
몸 남은 한순간 모든 것이 은혜 아래 지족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이 나누는 기쁨을 맛볼 수 있는 이제는 여실히 깨달을 수 있다네. 정진하세, 정진하세, 물러남이 없는 정진. 우리도 부처님같이, 우리도 부처님같이.
아름다운 화음으로 음성공양을 올려주신 우다방 합창단에게 감사의 인사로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끝난 건데 뭐.
좌우대님께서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3분만. 좀 타임.
큰스님께 감사의 마음으로 집전스님의 몽탁에 맞춰 한벼의 일배의 예경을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사홍서원이 있겠습니다.
끝으로 산회가가 있겠습니다. 이것으로 불기 2566년 3월 관음재일 설정 큰스님 초청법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기 모이신 대중들께서는 오늘 큰스님의 소중한 법문을 깊이 새기며 더욱더 정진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시기임에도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모쪼록 항상 무탈하시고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성불하십시오.